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겉은 아름답게 보이지만 속은 죽은 이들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회칠한 무덤 같기 때문이다. 이처럼 너희도 겉은 다른 사람들에게 의인으로 보이지만 속은 위선과 불법으로 가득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묘를 꾸미면서 우리가 조상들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여 너희는 예언자들을 살해한 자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한다. 그러니 너희 조상들이 시작한 짓을 마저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도 또 어제 복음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위선을 고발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 하면은 위선의 대명사처럼 복음서의 감초처럼 등장하는 부류들입니다. 바리사이라는 이 말은 구별된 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과 구분되어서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그런 부류로서 율법 중심으로 그 삶을 살았던 경건한 사람들을 일컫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바리사이와 더불어서 한 부류가 더 있었죠. 바로 율법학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 시대에 활동하던 랍비들이었습니다. 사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 사이에는 큰 경계가 없었습니다. 열심한 바리사이들이 율법을 더욱 연구해서 율법학자가 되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율법학자들은 율법에 관한 권위가들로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올바르게 해석을 해주고 또 백성들을 하나님 계명에 어긋나지 않게 가르치는 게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특히 그들은 율법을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율법에서 벗어난 행동들은 죄로 간주를 했고, 그리고 율법을 더 잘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더 많은 법령들과 계율들을 만들어내었죠.
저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따로 구분하지는 않겠습니다. 예수님도 이 둘을 함께 싸잡아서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라고 이렇게 부르셨죠. 어차피 둘 다가 우리가 닮아서는 안 될 그런 부류들이기 때문에 싸잡아서 함께 묶어서 저는 바리사이라고 그렇게 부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바리사이의 가르침은 곧 법이라고 여겨질 정도로 권위가 부여되었습니다. 바리사이들은 하느님의 법을 가르친다는 이유로 해서 가는 곳마다 존경과 찬사가 따랐고 큰 스승으로 융숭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을 고발해 놓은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큰 세도를 누렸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죠. 잔치집에서는 윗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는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바로 이만큼의 그런 존경과 예우가 따랐던 그런 이유는 그들이 율법을 가르치는 그런 스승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바리사이들한테서는 배울 점이 많았죠. 그렇지만 삶을 배운다기보다는 그들의 가르침을 배우는 거였습니다. 그들은 당대를 이끌었던 최고 세상의 지성인들로서 최고의 법학자들이었습니다. 해박한 지식으로 율법을 해석하는 그 능력은 최고의 지성에 걸맞게 탁월했습니다. 그만큼 이 가르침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들의 가르침을 본받아라고 하셨죠. 그렇다면은 그들은 왜 예수님께로부터 호된 꾸지람을 듣고 지탄의 대상이 되었을까? 그렇게 하느님의 말씀을 잘 연구하면서 율법을 철저히 지켰으면서도 왜 예수님께로부터 책망을 들어야 됐는가? 그는 그들의 가르침이 잘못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권위를 갖고 올바로 율법을 가르쳤죠. 그렇지만은 자기네가 가르친 그 가르침과 자기네가 사는 그 삶이 달랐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가르침과 행실이 따로 놀았습니다. 남들은 어긋나지 않게 붙들어줬지만은 자신들은 번번이 어긋난 길로 걸었습니다. 남한테는 하지 말라고 해놓고서 자신들은 했고, 남한테는 하라고 해놓고서 자신들은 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런 바리사이들을 고발하시면서 무겁고 힘겨운 짐을 묶고서 다른 사람들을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것을 나르는 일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시면서 말만 하고 실행하지는 않는다고 분명히 지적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는 것은 다 실행하고 지키되 그들의 행실만큼은 따르지 말라고 이러셨던 겁니다.
오늘도 주님은 이 바리사이들의 거짓과 위선을 낱낱이 고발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겉은 아름답게 보이지만 속은 죽은 이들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밖에서 볼 때는 회칠로 깨끗하게 보이지만은 실상 그 속에는 썩는 냄새로 진동하는 무덤이라는 것이죠. 바리사이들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겉과 속이 달랐으면은 회칠한 무덤에다가 그 비유를 다 하셨겠습니까? 이 정도로 비유할 정도라면은 도대체 이 바리사이들의 위선에 얼마나 환멸과 혐오감을 느끼고 역겨워하시는가를 우리는 짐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위선자라는 말은 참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 차라리 개새끼 소리를 듣는 편이 더 나을 겁니다. 위선이라는 그 말은 말 그대로 거짓선입니다. 선은 선인데 가짜 선입니다. 의로움은 의로움인데 거짓 의로움이죠. 겉은 선한 듯 보이지만 속에는 악의를 품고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위선이 죄가 되는 까닭은 바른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반듯함으로 옷을 바꿔 입기 때문이죠. 실상은 불의하고 부정하지만은 옷을 바꿔 입었기 때문에 의롭고 경건하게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눈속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제일 경계해야 될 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하나님은 위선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의로움을 가장한 경건을 역겹다고 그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원하고 계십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의 모습을 원하고 계시죠. 자신의 본래 모습을 감추고 그것을 부풀리고 꾸미려고 할 때 우리는 마귀가 쳐놓은 위선과 교만의 덫에 걸려들게 되는 것입니다. 남한테 자신의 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레지오 활동 보고를 하면서 묵주기도 단수를 부풀린다든지 아니면 하지도 않았던 활동을 했다고 과장하기도 하죠. 이런 게 바로 위선이고 가식입니다. 사실 우리가 모르고 지나쳐서 그렇지 바리사이적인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우리 삶 속에 있는 이런 바리사이적인 악습들을 걷어내고 바리사이적인 삶과 단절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싫어하고 혐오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악습을 지니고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우리 모습을 역겨워하고 혐오하실 겁니다. 우리는 늘 언행일치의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내 말과 내 행동이 같아야 합니다. 내가 뱉어놓은 그런 말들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고 항상 진실한 언어만을 내놓고 내 말을 반드시 내 행동 속에 옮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위선적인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도 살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언행일치였습니다. 말과 행동을 똑같이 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지금도 이것이 저한테는 가장 큰 숙제거리입니다. 말이 많을수록 삶이 받쳐주지 못하는 경우를 제 삶에서 너무 많이 경험해봤기 때문입니다. 아마 사제들만큼 많은 가르침을 내어놓는 사람들도 드물 겁니다. 항상 좋은 말씀들로 그렇게 남들을 가르치지만은 정작 자신은 그 가르침대로 못 살 때가 많죠. 저 역시도 지금까지 제 말만큼 그 삶이 받쳐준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늘 주님께 죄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우들한테 제 가르침은 따르되 삶은 절대로 본받지 말라고 이럽니다. 가르침은 자신이 있지만은 삶은 자신이 없기 때문이죠. 저는 지금까지 늘 제 자신을 바리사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바리사이를 고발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들에 저 자신을 대입을 해보고 어떻게 해서든 이 바리사이의 악습을 끊어보려고 부단히 노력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을 늘 바리사이라고 생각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의인으로 놓기보다는 자신을 죄인으로 놓는 편이 자기의 영신사정에 훨씬 더 유익이 되기 때문이죠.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을 불러들이겠지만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겸손을 불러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 성인 성녀들은 영성생활이 심화되면 심화되어질수록 자신을 가장 큰 죄인이라고 생각을 했죠. 바오로 사도는 자기 자신을 일컬어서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어느 성인 성녀들도 자신을 의롭게 여겼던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우리는 바리사이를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 중에는 정말 바리사이들처럼 경건하고 열심히 사는 분들이 계시죠. 성경도 매일 읽고 쓰고 외우고 성경 공부도 하고 강론 말씀 놓치지 않고 귀담아 들으려고 하고 때에 맞춰서 기도도 드리고 매일 미사 안 놓치고 봉헌하고 성체 조배면 묵주기도는 기본이고 묵상도 자주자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것들이 열심을 가려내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지금 이만큼 기도하는데, 내가 이만큼 공부했는데 니들이 나보다 더 알아? 이러면서 열심한 척하고 아는 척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열심한 사람들 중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가 니보다도 낫다고 생각하게 될 때 바로 거기에서부터 바리사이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 열심히 바리사이적인 위선을 품고 있다면은 차라리 안 열심히 해도 냉담자가 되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냉담자는 돌아올 수는 있어도 위선자는 절대 돌아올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열심한 신자들 중에는 괴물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기식의 기도법, 자기식의 믿음으로 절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를 않죠. 교회가 아무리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줘도 자기 아집에 묶여서 자기가 믿고 있는 것들만 받아들이면서 자기식의 그런 신앙을 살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가 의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절대 그러지를 못하죠. 바로 이런 사람들이 바리사이의 전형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천년 만년을 기도 생활을 해도 헛방이고 도루묵이고 영적인 진보다 성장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능사가 아닙니다. 기도만 한다고 해서 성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는 성찰과 또 하느님의 조명의 빛을 받아서 자기 속에 그 더러운 불순물들이 깨끗이 씻김을 받고 그런 정화를 우리가 이뤄갔을 때 비로소 성화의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자기 자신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지 못하면 자기가 자기에게 속게 되는 것입니다. 바리사이는 2000년 전에 살다 죽은 전설적인 인물들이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내 주변에 살아있는 존재들이죠. 우리 공동체에 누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누가 바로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리사이는 지금 우리 공동체에도 분명히 있고 바로 나 자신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신도 다 살지 못하는 것들을 가르침으로 내어놓고 있는 이 자세가 바리사이일 수도 있고요. 또 자신도 다 살지 못하면서 남이 못 사는 모습만 손가락질하는 여러분들이 또한 바리사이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입만 거룩한 바리사이 사제, 귀만 거룩한 바리사이 신자들이 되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바리사이가 되고 싶어 되는 사람은 없죠. 자신도 모르게 그 삶이 바리사이의 모습을 닮아가고 바리사이의 위선에 점점 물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한순간도 깨어있지 못하고 방심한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바리사이의 위선과 거짓에 감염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리사이의 그 함정은 내 도처에 숨어 있습니다. 때문에 자신의 열심을 절대 과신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에 자기 스스로가 걸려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열심 속에는 늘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열심인 사람이 누구보다도 마음씩은 냉담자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경계하면서 자신을 살펴가야 됩니다. 바리사이의 삶에 물들지 않으려거든 되도록이면 말수를 줄이도록 하십시오. 정말 불필요한 말들은 삼가하고 말수보다는 행동의 수를 더 늘려가려고 애를 쓰셔야 됩니다. 신앙은 말보다도 삶에 더 가까워져야 됩니다. 그게 진짜로 믿음의 길이라는 거죠.
오늘 복음을 놓고 자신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위선적인 모습이 내 삶에는 없는지, 정말 아는 것만큼으로 내 삶이 받쳐주고 있는지, 내 내면의 열성은 없이 겉멋만 부리는 그런 거짓 열심 속에 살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미사에 앞서서 자신의 삶을 놓고 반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